다항식 고난도 3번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숫자로 나와 있는 거는 무조건 치환이에요. 그러면 자, 2018 2018을 A라고 치환합시다. 그럼 2017은 A-1 나오겠네. 그래서 분모가 A-1 나오고 분자는 A-1 플러스 루트 A의 세제곱 더하기 A-1 마이너스 루트 A의 세제곱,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원래. 근데 이 분자가 그래도 정리가 쉽진 않다 이거지. 좀 바꿔봅시다. 자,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2017을 A라 하고 루트 2018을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분모는 A가 되고 분자는 A 플러스 B의 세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된다. 분자를 전개하면 앞에 거 A 세제곱 더하기 3A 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고, 옆에 있는 거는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어서 더하면 없어지고 없어집니다. 그래서 분모는 A가 되고 분자는 2A 세제곱 플러스 6AB 제곱인데 A를 다 약분돼 버려. 그래서 2A 제곱 플러스 6B 제곱이 최종 답이 될 것이고, 2A 제곱은 2 곱하기 2017 제곱 된다. 더하기 6 곱하기 B제곱은 그냥 2018입니다. 여기에 1의 자리 숫자예요. 그럼 여기 1의 자리 1의 자리 6, 8에 48, 8로 끝날 것이고, 얘는 7제곱이니까 7, 7에 49인데 9, 2, 18, 여기도 8로 끝납니다. 두 개 더하면 16이니까 1의 자리는 6이 된다. 이상입니다.